어떻게 맨날 야근이야? 하여튼 오늘도 안 만나주면 헤어지는 걸로 할 거야.
하... 김대리, 오늘 야근 문제 없지? 네, 그렇게 이 게임이 만들어졌습니다. 아니요, 싫어요 라고 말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. 말할 대상이 나랑 친한 사람이거나 혹은 내 월급줄을 쥐고 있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쉽지 않겠죠. 만약 당신이 알바 혹은 직장에서 비슷한 이유로 고통받고 있다면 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무조건 yes라고 말해야 되는 슈퍼 갑질 회사에 취직한 당신은 한쪽 소리가 안 나오는 이어폰 마냥 yes에 y는커녕 옹알이만 반복하는 소심한 청년이지만 우연히 얻게 된 카세트 테이프를 통해 용기를 얻어 입을 처음 뗀 아기 마냥 마주치는 사람마다 no를 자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. 당신은 잡일부터 시키는 놈들부터 시작해 극강의 치사함을 자랑하는 먹을 것 뺏는 애들까지 쫓아다니면서 면상에 no를 외쳐줘야 하는데, 만약 그것이 매니저라 해도, 그것이 회장이라 해도, 심지어는 씨이오라고 해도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. 물론 주인공이 인턴인 만큼 합당한 업무 지시를 내린 상사도 있겠지만 음... 뭐 어쩌라고요? 아, 실제로 이러시면 직장을 잃으실 수도 있어요.
비비 채널.
이 게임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게임이라고는 믿기 힘든 그래픽과 모션을 가지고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개발사인 독일에서도 yes를 강요하는 갑질 회사에 고통받는 청춘들이 있다는 점이며, 이 게임을 통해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현실이 조금이나마 통쾌해지는 느낌을 받았다면 어쩌면 다음번엔 현실에서도 no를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?
말이 쉽지 하다지님은 상사한테 no라고 할 수 있나요?
네, 저는 실제로 성격이 확고한 편이라 납득이 안 가는 일이 있으면 무조건 no라고 할 수 있는